안녕하세요 여러분, 스완입니다. 저희 구독자분들이자 비욘드그루밍 카페 회원분들과 제품을 함께 리뷰하는 비그룸 체험단 컨텐츠 첫 번째 시간으로 바미어 소프트웨어 맨즈 스틱 파운데이션 제품을 같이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영상 시작하기 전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이 시리즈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의 솔직한 피드백을 듣고 싶어 하시는 브랜드들을 대상으로 진행하고 있어요. 그래서 뭐 특별히 이게 광고 영상은 아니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, 그리고 사실 광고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장기간 직접 사용을 해보고 추천드릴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들만 진행을 하고 있는데, 근데 이 체험단 컨텐츠 같은 경우는 별도로 뭐 그런 저의 인증 과정 없이 정말 훨씬 더 다양한 제품군에 대해서 여러분의 가감 없는 리뷰를 통해 제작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여러분 이거 제가 어제 라이브로 한번 하려고 했었죠? 근데 포크 망했죠? 저도 그 장비 문제 때문에 거의 멘탈이 으깨졌었는데, 근데 사실 생각해보니까 이걸 굳이 또 라이브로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, 왜냐면 여러분들 이거 저희 카페 가시면 리뷰 다 보실 수 있는데, 그래서 이미 보신 분도 많이 계시고, 그리고 사실 저 혼자 이렇게 앉아서 할 수 있어야 이걸 더 빨리빨리 회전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당분간은 별일 없으면 이 체험단 콘텐츠는 뭐 라이브로 하기보다도 제가 별도로 촬영하되 여러분들 리뷰 같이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제품은 바미어 소프트웨어 맨즈 스틱 파운데이션이고요. 앞에는 이렇게 스틱형 파운데이션이 있고 뒤에는 같이 사용할 수 있는 퍼프가 이렇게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. 사실 여기까지고요. 저희 체험단 당첨되신 분들은 평점 5점 만점에 3.8점을 주셨던데 일단은 사용감 측면에서 3.75점을 주셨어요. 좀 발라보면서 얘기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뭐 바르자마자 느껴지는 거는 굉장히 부드럽게 발려요. 스틱 파운데이션들 같은 경우는 조금 뻑뻑한 경우를 제가 조금 봤었는데 처음 써보시는 분들도 사용하기 어렵지 않은 발림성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발라줬는데 일단은 쓱 바를 때 느낌은 되게 좋았는데 이 퍼프가 생각보다 좀 작긴 하네요. 그래가지고 펴바르는데 조금 힘들고 개인적으로는 약간 밀착력이 떨어진다는 느낌을 조금 받았어요. 이렇게 색깔이 살짝 좀 묻어나오는 느낌이 있거든요. 그 사용감 측면에서 전 그 부분이 좀 아쉬웠는데 실제로 여기 올려주신 사진들 이런 거 보면은 발림성에 있어서는 되게 다 좋게 얘기를 해주셨고, 밀착력 측면에서 여기 파운데이션이 살짝 피부에 붙지 못하고 살짝 떠있는 느낌이 저는 들었거든요, 사진에서. 마지막으로 유분감에 대해서 조금 의견이 갈렸었는데 기름 위에 기름을 바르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신 분도 계시고, 근데 또 유분감이 많지 않게 느껴졌다라는 분들도 계시는데, 사실 이거는 기존에 쓰는 제품이나 뭐 스킨케어 정도 같은 거에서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제 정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여름이라서 매트한 파운데이션을 좀 즐겨 쓰셨던 분들한테는 조금 유분감이 느껴질 수 있는 그 정도 제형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커버력을 좀 보면 커버력에서 3.5점을 주셨는데, 아, 저도 이거 다 좀 다시 발라야 될 것 같아요. 묻어나와서. 이게 훨씬 편한데? 이게 훨씬 편해요. 커버력 한번 보면 사실 잡티 같은 거를 다 가려주진 못하지만 수염 가려진 느낌이나 이제 약간의 톤 보정? 근데 그럼에도 약간 안쪽에 홍조가 좀 자연스럽게 비쳐 보이는 느낌이 있긴 있어요. 대신에 또 모공 커버 같은 거는 좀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.
그래서 또 올려주신 사진 좀 같이 보면 여기 2점 주신 썬키스님 같은 경우도 안쪽에 홍조랑 잡티 같은 게 좀 비쳐 보이는 느낌이 있고, 카콩카님, 뭐 뚜용님 이런 분들이 올려주신 사진 봐도 이 색깔로 완전히 싹 덮어준다 이런 느낌보다는 지금 보시면 톤 보정 플러스 약간의 잡티 커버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고요. 근데 이건 또 개인마다 원하는 커버력이 좀 차이가 있잖아요. 그래서 자연스럽게 피부가 정돈된다 라는 평도 있었고, 모공 커버 자연스러운 커버는 잘 되고 잡티 커버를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실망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얘기도 있었습니다. 사실 커버력은 좀 취향을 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뭐 좋고 나쁘고가 있는 건 아닌 것 같고, 그냥 여기 카페에서 사진 보시면서 여러분은 커버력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으로 3.5점을 받은 지속력인데, 전 사실 남성 이런 베이스 메이크업 제품은 지속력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제가 굳이 지속력을 테스트해보지 않아도 될 것 같은 이유가 이게 굉장히 사진을 디테일하게 올려주셔가지고, 여기 뭐 스쿠르바님이 올려주신 사진은 3시간 지난 사진이라고 하시고, 뚜용님은 5시간 지나신 거라고 해요. 근데 뭐 이건 피부 타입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, 훈님 저희 카페 거의 히어로 같은 분 중에 한 명이신데 파우더를 해도 기름이 오지게 올라왔다고. 사실 이게 막 엄청 매트한 것도 아니라서 유분감을 잡아주는 그런 느낌까지는 없는 것 같은데, 유분감이 올라와도 화장이 살아있고 기존에 쓰던 제품보다 지속력 측면에서는 괜찮았던 것 같다라는 평이 있었어서, 다가오는 계절에 또 이제 유분이 그렇게 많이 올라오진 않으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나쁘지 않은 지속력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 조금 유분 올라오는 거에 대해서 신경이 쓰이셨던 분들은 2점을 주셨습니다. 그 다음으로 휴대성인데, 사실 저는 이 제품 최대 강점이 휴대성이라고 생각했거든요. 보시면 이런 자켓 주머니 같은 데도 굉장히 이렇게 쏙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사이즈라고 생각을 했는데, 스쿠루바님께서 가방에 넣어 다니면 뭐든 상관없기도 하고 애초에 웬만한 동그란 쿠션도 가방에 없으면 들고 다니면 불편한 거 똑같다. 근데 이건 팩트라서 반박이 불가능했습니다. 그래서 카페 들어와서 또 리뷰 보시면 재구매 의사가 있다, 아니면 뭐 입문자분들한테 되게 좋은 파운데이션인 것 같다라고 얘기해주신 분들도 있고, 조금 사용을 안 하게 될 것 같다라고 얘기해주신 분들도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리뷰 보시고 좀 궁금하셨던 분들은 카페 들어와서 리뷰 더 자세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러분들이 많이 쓰시는 제품들이랑 컬러 비교 또 해놨으니까 여기 이미지 좀 크게 확대해가지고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이 비그룸 체험단 첫 번째 제품 같이 리뷰를 해봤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갈색 립밤 진행하는 거, 그리고 이후에 더 다양한 제품군의 제품들을 대기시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주시고 또 좋은 제품, 좋은 리뷰 많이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히 가세요.
Let's go. Keep up with the small talk. Fast car with the brakes off. We don't.